배우 원빈 이나영 부부도 착한 임대인 운동에 동참했다. 소속사 이든나인 측은 칠 일 원빈과 이나영이 보유한 건물의 임대료를 삼, 사월 동안 오십 퍼센트 감면하기로 했다고 밝혔다. 관계자에 따르면 원빈, 이나영 부부는 조용히 도움을 주고자 소속사에는 알리지 않은 채 미리 이 같은 결정을 내렸다고 전해졌다. 최근 코로나십구 확산 사태로 온 국민의 활동이 움츠러들면서 곳곳에서는 경제적인 타격을 입고 있다. 이에 여러 건물주 스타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임차인들을 위해 임대료를 인하하며 훈훈함을 안기고 있다. 앞서 김태희 비 부부와 서장훈, 홍석천, 박은혜, 전지현 등도 임대료 인하를 결정, 선한 영향력을 실천했다. 배우 원빈 이나영 부부의 소속사가 신천지의 수교 증거 장막성전 관련 루머를 부인하고 법적 대응을 시사했다. 사일 이드나인은 최근 소속 배우가 특정 종교와 관련되어 있다는 허위 사실이 유포되고 있음을 확인했다. 이는 사실이 아님을 분명히 알린다고 밝혔다. 그러면서 근거 없는 루머들이 무분별하게 양산 및 유포, 재생산되고 있는 현실에 깊은 유감을 표한다. 소속 배우의 명예를 보호하고 추가적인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이드나인은 사실과 다른 루머 양성 및 유포, 악의적인 비방, 명예훼손과 관련한 게시물에 대해 강력히 대응할 예정이라며 어떠한 선처나 합의 없이 법적 조치를 진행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최근 원빈과 이나영을 포함한 일부 연예인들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과 관련된 신천지를 믿고 있다는 지라시가 퍼지며 논란이 됐다. 루머에 휩싸인 연예인들이 속한 비에이치엔터테인먼트, 에스엠엔터테인먼트, 키이스트, 나무엑터스, 에프엔씨엔터테인먼트 등은 당혹감과 분노를 표출하며 법적 대응을 시사했다. 가수 조영남이 케이비에스 이 나를 돌아봐에서 여성 게스트에게 적극적으로 대시해 화제가 되고 있다. 지난 이십 일 방송된 나를 돌아봐에서는 이경규와 조영남이 티비엔 인기 예능 삼시세끼를 패러디한 삼시네끼를 진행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제작진은 조영남과 이경규에게 세 명의 여성 게스트가 방문할 것이라고 알렸다. 두 사람은 미모의 여성이 게스트가 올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들떴다. 이들의 기대와는 달리 개그우먼 이국주와 오나미가 게스트로 등장하자 조영남은 실망한 듯한 기색으로 웃음을 자아냈다. 조영남의 관심은 복면을 쓴 의문의 게스트에 쏠렸다. 짧은 치마에 간드러지는 목소리로 등장한 게스트를 향해 결혼은 했냐?
애인은 있냐? 등 질문을 쏟아냈다. 이에 이국주, 오나미는 아무리 배우라도 저렇게 입고 오느냐고 복면 게스트를 견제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다. 그러나 조영남은 복면 게스트를 포옹하며 살가운 모습을 보였고 옆에 원빈과 이나영이 결혼한 곳이 있다. 거기 가서 나랑 결혼하고 오자고 적극적으로 구애했다. 직접 부케까지 만들어 선물하는 모습으로 로맨틱한 면모를 선보이기도 했다. 그의 과거 발언도 화제다. 나를 돌아봐 이전 방송에서 제작진은 조영남 유언 중에 마지막에 곁에 있는 여자에게 재산의 오분의 일을 준다는 내용이 있다며 궁금해했다. 이에 조영남은 마지막에 곁에 있는 여자한테 재산의 오분의 일을 줄 것이라며 제작진이 말한 내용이 맞다고 동의했고 이를 들은 이경규는 깜짝 놀란 듯 눈을 크게 떴다. 이경규는 조영남에게 내가 성전환 수술을 해서라도 라 농담했고 조영남은 아직 때가 아닌 것 같다고 해 시청자들을 폭소케 했다. 조영남은 과거 방송된 엠비씨 섹션티비 연예통신에서 자신의 화실을 공개했다. 당시 리포터 서유리는 조영남에게 친분을 통해 작품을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냐고 물었다. 이에 조영남은 내 여자친구가 되거나 애인이 된다면 가능하다면서 우리 장모님 나이가 어떻게 되시냐고 물어 서유리를 당황시켰다. 걸그룹 레인보우의 지숙도 케이비에스 이 연예가 중계에 출연해 리포터로 조영남의 집을 찾았다. 이에 조영남은 다리 주변이 다 내 것이다. 남자친구 있느냐? 나랑 결혼하면 절반이 내 거다라고 말했다. 조영남은 지숙이 천구백구십 년생으로 자신보다 마흔다섯 살이나 연하라는 사실을 알고 아까 한 이야기는 취소한다고 말해 웃음을 줬다. 영화배우 원빈이 화보집 출간과 관련한 이중계약을 이유로 소송에 휘말렸다. 원빈과 지난해 화보집 출연 계약을 체결한 F사 대표 추모 씨는 이십삼 일 원빈이 새롭게 화보집 출연 계약을 체결한 제이사와 원빈을 상대로 이억 원의 손해배상금을 청구하는 소송을 냈다. 추 씨는 소장에서 원빈이 제이사의 적극적인 권유로 이중계약에 가담하게 됐다며 피고들은 원고에 대한 배임행위인 이중계약을 맺어 원고에게 재산상 손해를 가한 공동불법행위에 책임이 있다고 주장했다. 소장에 따르면 추 씨는 원빈의 전 소속사인 제이엠나인과 지난해 구월 원빈의 화보 출연 계약을 맺었으며 원빈이 제이엠나인과 결별한 뒤에도 원빈으로부터 출연 계약을 이행하겠다는 약속을 받았다. 그러나 원빈은 화보집 투자사와의 누드 촬영 문제 및 출연료 인상 문제 등으로 촬영을 계속 미뤄오다 제이사와 화보집 출연 계약을 새롭게 맺게 된다. 추 씨는 당초 제이사가 원고에게 투자를 제안하면서 원빈의 화보집 제작 기획안을 보내달라고 요구해 보내줬는데 제이사가 이를 기초로 원고를 배제한 채 원빈과 화보집 출연 이중 계약을 맺었다고 밝혔다. 추 씨는 이에 따라 원고가 보게 된 손해는 제이엠나인의 계약금으로 지급한 일억 원과 화보집을 발행이 무산돼 벌지 못하게 된 칠억 육천오백만 원 등 총 구억 구천사백만여 원에 이른다며 이 가운데 일부인 이억 원을 우선 손해배상금으로 청구한다고 밝혔다.